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9일 한글날, 역시나 휴일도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도 날씨가 화창하고요. 저희 거래처 협력사인 번영로 타이어뱅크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입고한 EV6, 지금 이제 alignment, 3D alignment만 보면 본 광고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올리고요. 내일 세차하고 광고 업로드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차량을 있는 그대로 팝니다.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모든 차량 준비된 중고차 관리 깔끔하게 준비 만들어 놓고 차량을 판매합니다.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로 항상 이렇게 만들어 놓고 판매하니 언제든지 좋은 차량, 준비된 중고차 찾아주십시오. 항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딜러로서 지금 정비공장 준비 중입니다. 또한 차량 물량 확보를 위해서 또 다용도, 다각도로 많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차가 없는 시기여서 그런데요. 저는 남의 차를 팔지 않게 그렇습니다. G80 포함해 제네시스 대신들 앞으로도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실제 이렇게 alignment 보고 이렇게 관리감독, 휠타이어까지 점검하고 이상 있는 걸 다 준비해서 판단은 뜻에서 항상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